첫 게스트 류삼영, 이지은 두 분을 모시겠습니다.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저의 집회 아이템입니다.
집회화이팅?
집회 나가면
놀이동산에서 산 건데 거기에다가 저희 76세 노모께서 야 뭐라도 해야 되지 않겠나 이래서 윤석열 파면이라고 써서 붙여주셨어요. 그래서 그걸 들고 많이 나가고요. 요거는 이 안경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미래를 보는 안경입니다.
<laughs> 미래를 보는 안경.
미래를 보는 안경. 제가 한번 미래를 보겠습니다. 오! 봤어요. 8대 0!
아니, 본인은 변호사 자격증도 따고 어?
네.
경찰을 평생 있었는데 저걸 써야지. <laughs> 자, 모신 이유가 몇 가지 있는데 이재명 대표가 야외에서 최고회의를 했거든요. 잘 보시면 방탄복을 입었어요. 러시아제 총기 밀수가 가능합니까? 우리나라에서?
예, 가능합니다. 부산 감천항이라고 예전에 러시아 선원들이 가지고 들어온 사례가 실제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부산에서는 감천항이 총기 밀수의 루트다.
현역에 계실 때 그런 사례를 보셨네.
예, 예,
이번에 러시아제 총기 어쩌고저쩌고 하는 제보가 있었잖아요.
예,
그게 꼭 러시아제 총기가 아니더라도 이제 총기를 사용하는 테러에 대한 경고잖아, 이게.
맞습니다.
이제 칼로는 실패했고 지금 경찰들은 이 사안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어요?
안 되니까. 경찰은 아주 심각하게 보고 이재명 대표 농성장에, 광화문 농성장에서 현장 최고위원회를 했는데 제가 현장이 걱정이 돼서 그 현장 주변에 있었습니다. 현장 경찰관들도 많이 배치됐고 공식으로 그 신변보호팀이 저한테 와서 인사를 하고 그래서 이제 새로 배치된 걸 확인했습니다. 경찰은 이 상태를 실제적인 위험으로 파악을 하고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상황이다.
전직 특수요원들이 스탠딩 오더가 내려지고 그것이 아직 철회가 안 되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사제 총기 관련한 사건들도 많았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사제 총기를 만들 수도 있는 상황이고요.
아베가 사제 총기로 죽었잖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실제 경찰관도 사제 총기 맞아서 사망한 경우도 있었거든요. 그리고 경찰은 이런 상황이 되면 꼭 그 제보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가지 것들을 생각을 하는데 모방범죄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전에 서현역 칼부림 사건 있었을 때 그 뒤에 한 달 동안 살인 예고를 하고 전국적으로 모방범죄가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이재명 대표를 지금 뭐 테러해야 된다, 쓸어버려야 된다, 뭐 죽여야 된다 이런 얘기들이 워낙 많지 않습니까? 그 커뮤니티에서는 내가 과격한 발언을 하고 과격한 행동을 하고 이러면 영웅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모방범죄도 걱정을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지금까지는 우리 민주당 쪽에서 이재명 대표에 대한 신변 보호 요청을 했어도 이렇게까지 중대하게 생각을 하진 않았었는데 이번에는 전문 경호팀을 이제 딱 만들어서 마치 대선 때 후보자 경호하듯이 경호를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 경호팀으로 충분해요.
충분하지 않습니다. 이 지금 상황은 경호팀은 많으면 많을수록 더 좋고 우리 대표님은 조심하면 조심할수록 더 좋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대표님조차도 이 상황을 실제적인 위협으로 받아들이고 방탄조끼를 입으신 것으로.
원래 그런 거 아닌 양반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제 하도 여러 군데서 얘기하고 본인도 사실은 칼에 당했잖아요.
여러 번 다.
네, 네.
그때 말도 안 되는 일이.
그런데 괘씸한 게 이 시기에 몰아서 지금 그 안철수, 나경원 이런 사람들의 행태는
안철수가 긁혔는데 죽은 듯이 죽은 척 누워 있었다.
죽은 척 누워 있다.
죽은 듯이 누워 있었다.
그렇게 말을 했어요, 안철수.
나경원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안철수 같은 경우에는 너무 웃긴 게 AI와 관련해서 이제 이재명 대표가 유발 하라리랑 대담을 하겠다고 했지 않았습니까? 그랬더니 아니 나랑 먼저 해야지 왜 유발 하라리랑 먼저 하냐라고 하면서 갑자기 그런 글을 쓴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너무 이렇게까지 오래 얘기할 만한 가치는 없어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laughs>
중요한 거는 이겁니다. 그때도 열상, 경상 하면서 가짜뉴스가 막 돌았었는데 그래서 그게 아니다. 응급실 입원이 필요하고 수술이 필요할 정도의 중상이었다라는 것을 밝혔는데 다시 가짜뉴스를 다시 소환해서 긁힌 상처 그 얘기를 또 하고 있는 겁니다.
본인이 대선 나오려고 그러는 거예요. 조기 대선이 있다면 가장 주의할 게 이재명 대표는 테러다. 이재명 대표를 다양한 방식으로 죽이려고 했잖아요. 법으로 죽이려고 했는데 검찰을 동원해서 안 됐잖아요. 그러더니 칼로 죽이려고 했는데 그것도 안 됐잖아요. 계엄으로 죽이려고 했는데 그것도 안 됐어요. 이재명을 어떻게든지 제거해야 자기들이 기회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는 지금부터 방탄복을 벗으면 안 됩니다.
굉장히 조심해야 하고요.
잘 때도 입어야 돼.
<laughs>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고 지금 이제 전문 경호팀이 붙었다고 했는데 경호 신변 보호를 할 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경찰관들이 일반적으로 자기 근무를 하면서 어떤 요인이 왔을 때 그냥 추가적으로 옆에서 이제 신변 보호를 하는 정도인데요. 그거 가지고 안 된다고 판단을 했었던 게 부산에서 테러 당했을 때가 그때 신변 경호가 있었습니다.
그렇지.
경찰관들 옆에 있었는데 하나도 못 막은 거였었거든요.
그렇지.
저도 있었는데 못 막았어요.
그렇죠.
이거 예상을 아무도 못했죠.
그래서 못했죠. 이번에는 아 그거 가지고는 안 되겠다라는 경찰의 판단이 있었고 그래서 전문 경호 전담 마크 인력들을 이제 배치를 한 겁니다.
숫자를 제가 알지만 공개를 못합니다. 이재명 대표에 대한 경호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데 보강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우리 지지자들이 경호를 하는 겁니다.
오늘도 제가 현장에서 봤는데 지지자들이 스스로가 경호원이다 생각해서 대표를 향하지 말고 주변을 살펴야 된다는 말이죠.
다가와서 악수하고 싶고 사진 찍고 싶은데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예.
맞습니다.
그래서 김병기 의원이 5대 수칙을 했습니다. 대표한테 가서 이렇게 사인해주라, 사진 찍자, 뭐 이런 걸 지금부터는 자제하시고 대표를 보호하겠다는 마음이 계신 분들은 사진 찍는 것보다는 경호를 해야 된다. 제가 그래 제안 드린 거예요.
근처에 가실 때 뾰족한 물건 같은 건 아예 안 가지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당연히 그냥 이렇게 깃발을 흔들기 위해서 가지고 간 거지만 위해 의도가 전혀 없지만 뾰족한 것을 가지고 가면 옆에 있는 경호관들의 시선이 그쪽으로 다 쏠리게 됩니다. 그러면 진짜 위험한 사람을 차단을 못하게 되거든요.
지지자들의 경호원화, 이게 제가
그리고 좀 모자를 깊이 눌러 쓴다든지 <laughs> 예, 이런 분들이 있으면 신고를 해주시고 특히 손을 봐주세요. 주머니에 넣고 있거나 뭘 잡아 꺼낸다든지 경호원들이 항상 그걸 보거든요. 그런 부분들 좀 명심해서 같이 지켜주시면.
야, 모자도 쓰면 안 되고 <laughs> 주머니에 손도 넣으면 안 되고. <laughs>
지금 <laughs> 경호원 교육시키고 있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laughs>
사설 경호도 또 추가로 당에서 배치해야 된다고 봅니다.
예. 예. 경찰 경호가 배치가 돼서 추가돼야지 그걸 대체한다 해서 사설 경호를 빼고 안 된다.
안 된다는.
국민 지지자 경호대를 더 보태면 좀 더 확실할 겁니다.
그러니까 사설 경호대하고 경찰 경호대하고 그리고 그 현장에서 만난 지지자분들도 이재명 대표를 향할 게 아니라 반대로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네, 네.
<laughs> 향해가지고 일종의 인간띠를 만들어야 돼.
맞습니다.
예.
우리가 보호해야 되고 야외 행사할 때 주변에 있는 건물, 옥상 관리 같은 거 필요합니다. 행사하기 전에 당에서 가서 옥상 잠궈달라고 다 이야기해야 되고 그런 것까지 다 신경을 써야 된다.
지금은 윤석열 경호 한 10배쯤 이재명 대표한테 써야 되는데 실제는 10분의 1, 100분의 1 정도밖에 안 돼요. 반대로 해야 됩니다. 이재명 대표에 대한 위험은 실제적이고 경고가 된 상황이기 때문에 경찰 경호를 10배 이상 강화해야 된다.
그러니까 그러고도 남을 자들이잖아요, 이 자들이. 응? 경찰이 지금 체포하러 들어갔는데 총기 사용, 칼 사용 이런 얘기를 했던 사람이 지금 다시 돌아가 있잖아요, 지금.
그렇습니다.
아이, 씨발.
<laughs>
<laughs> 1차 체포 실패한 후에 도주했다는 얘기가 있었잖아요. 확인이 됐어요.
그 전에 이제 우리 이지연 위원장이 정확하게 제보를 했죠.
JTBC에서. 이지연 위원장이 제보를 받았더라고.
저 이지은이에요. <laughs> 저 이지은이에요, 여러분. 제가 나름 구체적으로 얘기했는데 아무도 기자들이 저한테 연락이 안 왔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이 일 있고 나서 기자들이 계속 저한테 연락이 오더라고요.
<laughs> 그렇지.
네, 다시 막, 네, 네, 물어보더라고요.
확실하니까 이제는. 어? 그때 그 얘기 했었거든. 육안으로 확인했다.
네.
그런데 특이하게 왔더라.
네.
그 경호를 달지 않고 그때는 안 믿었지. 근데 JTBC가 대통령실 관계자한테 그때 가긴 갔었다는 얘기를 듣고 나서야 이제 그게 사실인 줄 알았던 거지.
네, 네. 네. 맞습니다. 1월 7일 저녁에 6시부터 8시 사이에 대통령실로 차가 들어갔습니다. 두 대가 들어갔는데 앞에는 제네시스, 뒤에는 카니발. 근데 카니발에 이제 윤석열이 타고 있었고요. 근데 앞차가 들어가면서 뒤차 확인하지 말고 그냥 보내줘 해가지고 들어갔는데 뒤차가 열려 있었고 그걸 본 겁니다.
참 모질하다. <laughs> 아니 머리를 쓴다고 쓴 게 승용차가 아니라 카니발에 탔는데 뒤차 확인하지 마! 응? 그냥 보내줘 했는데 지인 내려가지고 <laughs> 모질이 하여간.
그렇게까지 했는데
<laughs> 그걸 봐버렸어 사람들이.
저도 다음 날 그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랬는데 다음 날 1월 8일 날 안규백 의원도 도주설을 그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분도 뭔가 들은 게 있었던 거야.
맞습니다.
그때 대통령실은 사실 무근이라고 막 발뺌을 했었는데 도망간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체포 들어온 거 보고 야 이거 내가 이 근처에 있다가는 잡힐 수도 있다.
네. 네.
도망갈 곳을 찾자. 그래서 그 지하 벙커에 가봤다는 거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우리 이지은 위원장 이야기는 그런 도피처도 찾았겠지만 거기 가서 CCTV 증거인멸을 하려고 한 게 아니었냐.
저는 그럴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하는 게.
사람이 참 의심이 많아.
<laughs> 상대는 윤석열이지 않습니까? 모든 걸 다 의심을 해야 되는데 예전에 벙커로 쓰이던 곳이라고 해요. 거기 벙커에 숨어 있을까라고 생각해서 둘러보러 갔을 수도 있는데 CCTV가 쫙 있는 곳입니다. 상황실이라서 거기서는 이제 대통령실뿐만 아니라 공관저 CCTV도 다 볼 수 있고 자기 아버지 산소를 비추는 CCTV까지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이거 좀 불안한데 싶은 거 찾아서 지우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또 한 가지 가능성은 내가 어디까지 보일까? 이런 거 궁금해서 그런 이유들 때문에 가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참 의심이 많아. <laughs> 윤석열에 대한 믿음이 1도 없어, 사람이.
없습니다. 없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총 쏘라 칼 쏘라 이 제보도 정확했던 걸로 봐야 되는 거예요. 네. 그때 이걸 다 마치 루머처럼 취급했거든요. 설마 대통령이 도망갔겠냐? 도망갔어.
다음 날 와가지고 그 카메라 앞에 나서지 않았습니까? 나 도망가지 않았어.
그러니까 그때부터 도망갔다는 얘기가 막 나오니까 나 도망가지 않았다고 카메라 앞에 일부러 나오는 순간 나는 처음에는 반신반의했거든요. 관저가 가장 안전할 텐데 코앞에까지 왔으니 체크하러 나갔나? 반신반의했는데 도주설이 퍼진 그 다음날 카메라 앞에 찍히라고 나왔잖아요. 근데 그거 보고 알았어.
네.
아, 머리 짧은 것들. <laughs> 그러니까 저걸 딱 보니까 아, 나 도망 안 갔다고 말하려고 나온 걸 보니 도망 갔구나.
그때 그 말씀 하셨어요. <laughs>
걔네들은 생각이 진짜 짧거든요. <laughs> 자, 지금 경찰 분위기는 어때요?
지금 고요한 것은 태풍 직전에 고요함이다 하고, 지금 상황에서도 경찰은 엄청난 그 초과 근무, 동원되는 부대의 수가 한 50% 늘었고 초과 수당 그 청구된 숫자를 봐도 50%가 넘고, 우리 경찰이 지금 기동대원들 위주로 보면 하루 주간 근무하고 야간 근무하고 비번 휴무를 이제 이틀을 쉬고 이틀을 근무를 하는데, 지금은 주야 주야 해서 쉬지 않고 계속해서 하는 강행군을 하고 있고, 특히나 지방에서 한 번씩 동원돼서 올라오면 지방에 여기에 8시에 올라 그러면 새벽 2시, 3시에 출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히 막 엄청난 피로도가 쌓여 있고,
지금 휴가 같은 거 다 잘리고 있고요. 디데이가 정해지면 그 전에 뭔가 좀 이제 정리를 하겠는데 디데이가 안 정해지니까 매일매일 최고의 긴장 상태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피로도가 극에 달해 있는 상태. 그리고 거기에다가 예전에는 소위 말해서 뻗치기만 하면 된다 이런 생각이라면 지금은 실질적인 어떤 위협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부지법에서 경찰들을 그렇게 많이 그 앞에 지키고 있는데 밀고 들어가 버렸잖아.
서부지법 난동 사건 때.
경찰들도 듣도 보도 못한 폭도거든 진짜.
네.
법원을 건물을 깨고 들어가 상상도 못했는데 그렇게 했잖아요.
네. 그리고 그때 굉장히 이제 심하게 다친 직원들도 있었거든요. 끝나야 되는데.
박근혜 때 63명이 이제 부상을 당했다 하는데, 박근혜 때보다 더 극렬하게 지금 행동할 것이다 해서 그 한 2배, 3배 이상의 피해, 사상자가 예상이 되는 그런 엄중한 사태라서 힘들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이 막 중국 경찰 아니냐 하고 고생하는 경찰을 마음적으로도 힘들게 하는 그런 언행들로 더 힘들게 하는 상황.
중국 경찰.
맞아요. 실제 경찰옷 똑같이 입고 있는데 너 중국 사람이지 중국말 해봐 이런다는 거예요.
미치겠다 진짜.
기가 차는 노릇이죠.
근데 윤석열을 지금 탄핵을 기각한다고 이게 말도 안 되는 진짜.
제가 종편에 나갔었는데요. 거기는 분위기가 기각되는 분위기예요.
<laughs>
<laughs> 진짜 기각이야 각하야 자기들끼리 이러고 있어요.
3명은 확보됐고,
네, 맞아요. 맞아요. 한 명 뭐.
한 명 정도 더 해가지고 각하까지 시키냐? 이러고 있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3명 기각에 1명 각하면 이걸 각하로 봐야 되나 기각으로 봐야 되나 이런 얘기하고 있어요. <laughs> 와, 완전 우리랑 완전 딴 세상에 있구나.
거기는 윤석열 돌아오는 걸 기정사실로 하고 있어요.
우리 진영에서는 100% 8대 0인데 시간 문제다 하는 거하고, 저쪽에서는 기각이냐 각하냐를 걱정하는데, 예.
기각이 확실하고 각하까지 가야 된다 이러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객관적으로 이제 엿볼 수 있는 게 베팅 사이트라고 들어보셨죠?
네.
베팅 사이트에서 그동안은 뭐 80%, 70%
어느 나라 베팅 사이트?
한번 해보시려고. <laughs>
AI를 기반으로 해갖고 뭐 한다고 뭐 해갖고
어느 나라 건데요?
아, 예. 지금 찾아볼게요.
아니, 지금 경호실 직원들 분위기가 너무 안 좋다는 거예요.
대통령 경호실도.
네, 대통령 경호실이 1차 체포 시도가 이제 무산되고 나서 차장 주재하에 다 모임을 했었는데 본부장과 부장들 딱 모아놓고 자, 어떻게 생각하는지 얘기하라고 했을 때 3부장이 거기에서 이거 우리 이제 협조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면서 우리 직원들 나 이제 휴가 보내겠다. 김성훈 차장은 뭐 사퇴해라. 그런데 그때 바로 직위해제 됐었거든요. 그 직원이 이번에 해임 결정이 났습니다.
그렇죠.
네, 이 직원부터 시작해서 지금 안에 분위기가 너무 안 좋고
그런 일을 겪고 나서 윤석열이 돌아왔는데 윤석열을 경호할 마음이 나겠냐고. 진심에서. 탄핵이 되면 대선이에요, 바로. 대선이 이제 엄청나게 치열하겠죠. 그런데 만약에 기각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2년 내내 난리가 나는 거예요. 2개월이 아니라. 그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기각이 된다는 거는 언제든지 상시 계엄 면허권을 받았다 이렇게 착각을 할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말도 안 되지.
그래서 수거 대상들은 언제든지 수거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왜 저를 보고 얘기하십니까?
A급. <laughs>
<laughs> 아니, 그리고 민주당 의원들은 언제 개임할지 모르니까 그냥 국회에서 살아야 돼요. 다. 경제 다 죽는 거지, 진짜로. 근데 지금 경찰에서도 이번 주는 나올 거라고 예상했던 것 같더라고.
인근 학교에는 벌써 이제 뭐 임시 휴거가 돼 있은 상황인데 지금 계속 임시 휴거가 <laughs> 늘어나고 있는 그런 거예요.
이번 주 초에 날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요. 지난주 말에 필요한 부대들은 빨리 올라와라 해가지고 부대들이 조금 움직였었거든요.
대통령 권한대행도 치안 안전관계 장관회의를 이미 해갖고 이번 주라 생각을 해서 각 부처별로 지시를 다 했었습니다.
최상목?
네, 최상목이가
최상목이가 뭘 알아요?
<laughs>
<laughs> 시킨 대로 하는 자인데. <laughs> 제가 듣기로는 박근혜 때 헌재 연구관들도 몰랐다고 해요. 8대 0으로 선고할 것은 선고하는 것 듣고 알았답니다. 그들도 모르는 거를
우리 따위가 <laughs> 어떻게 감히 짐작을 하겠다고.
8대 0인 거 몰랐고 전날 탄핵이 인용되는 것 같다? 분위기상? 이렇게 알았고 8대 0은 선고 듣고서 알았다는 거예요.
8대 0은 8대 0인데 만장일치로 이제 의견을 통일하는 게 선고되고 난 직후에 있는 혼란을 최소화하고 이런 계산으로 우리는 참고 견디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laughs> 저쪽에서는 8대 3이냐 이런
그러니까 4대 4, 5대 3 갖고 4대 4까지 지금 하려고 한다.
5대 3인데 그래서 문형배 재판관이 빨리 민주당에다가 마은혁 재판관 빨리 임명하라고 해라라고 해가지고 지금 그거 기다리고 있고, 그래서 이제 이재명 대표와 그 국회의장과 등등이 이제 계속 마은혁 재판관 해라, 안 그러면 최상목 뭐 탄핵하겠다 이런 얘기 지금 나오고 있는 거라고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마은혁 재판관이 여기 그 선고에 참여하려면 변론을 재개해야 돼요.
그렇죠.
4월 중순에 헌재 재판관 2명, 그것도 진보적 재판관 2명 임기가 다 한다고요. 그러면 그 나머지 2명을 누가 임명해? 윤석열이 임명해요. 그러니까 그 설은 바보 같은 설이에요.
그러니까요.
<laughs> 만약 재판관을 임명해야 하는 것은 헌법을 어기고 있으니까, 최상목이 지키지 않으니까.
법 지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당연히 법 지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렇죠. 만약 재판관이 임명이 돼서 정말로 선거에 관여하려면 변론을 재개해야 돼요. 변론을 재개해서 윤석열 얘기를 다시 들어야 돼요, 우리가. 그리고 그건 하세월이 될 수도 있어요.
맞아요. 그리고 정말 걱정이 되는 게 광주에서 한 분 돌아가셨잖아요. 그리고 벌써 시민단체라든지 야당 국회의원분들 이제 단식 농성하는 것도 벌써 10일이 넘어가면서 119에 실려가고 이런 일들도 벌어지고 있는데 여러 가지로 너무 걱정이 되더라고요.
아니, 여론조사 곳에서 지지난주부터 우리가 15,000명하고 3,000명 조사를 시작했단 말이에요.
이거든요. 돈 엄청 쓰셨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길어지면 이거 어떻게 해? <laughs> 이거 우리 딱 계산해가지고 시작했는데 이거 정작 대선 때 쓸 돈이 없게 생겼어. 큰 기업들도 의사결정을 못하고 있어요. 중요한.
경찰 수사들이 조금 지금 지연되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전광훈 수사라든지 아니면 극우 선동했었던 여당 의원들에 대한 수사가, 그리고 국무위원들, 네, 멈춰 있는 게 지금 다 약간 눈치 보고 있는 거예요.
다른 수사들도 다 멈춰 있어요. 사실. 명태균도 멈춰 있어요. 그래서 다 지금 멈춰 있어요. 대한민국이 거의.
네, 맞아요, 맞아요.
제가 서울시당 소상공인 위원장인데 이 경제가 지금 계속 깔아앉아서 소시민들은 죽을 지경인 이 상황이 이제 연장이 되고 있는 상황.
경제도 죽을 지경이고 우리도 죽을 지경이고 또 네.
정말 죽을 지경입니다. 저도 피곤해 죽을 지경인데 진짜로 죽을 지경인 사람은 그 어려운 사람들이에요.
<laughs> 자, 일단 여기까지 해놓고 저는 윤석열 라인 마지막에 알박기 인사 팍 했잖아요. 소용없는 짓이라고 봐요. 왜냐하면 윤석열 라인도 이러다가 탄핵되면 국물도 없거든요. 그쪽도 그냥 눈치 보고 별 힘을 발휘하지 못할 것이다. 헌재에 대해서는 비난도 하지 말고 압박도 하지 말라는 게 민주진영의 그동안 스탠스였는데 이 참을성의 한계가 오기 시작한 것 같아요.
죽을 것 같아요. 진짜.
헌재에 대한 그 미움이 계속 올라오고 있어. <laughs> 최기상 의원이라고 헌재 연구관 했던 민주당 의원인데 헌재 재판관도 퇴근하지 말라고. <laughs> 헌재 재판관 퇴근하지 말고 어디 묶어놨으면 좋겠어. <laughs> 묶어가지고 결론 날 때까지 집에도 가지 못하게. 우리
교황 선거할 때 문을 딱 잠궈갖고는 <laughs> 연기 올라가고 할 때까지 오지 말았는데 우리도 그러면 헌재문을 <laughs> 잠궈서.
그렇지, 콘클라베 요강 넣어주고 <laughs> 밥 넣어주고 밥은 원하는 대로 계속 넣어주겠다. 전화기 다 뺏고 뉴스 다 끊어버리고 인터넷 끊어버리고 문 밖으로 나오면 경찰을 혼내고. <laughs> 자, 경찰 분위기 체크해 봤는데 경찰도 피곤하고 국민도 피곤하고 알박기 걱정했는데 알박기 한 인사들도 헌재 결정을 기점으로 모든 게 이제 움직이기 시작할 거예요.
네, 그럴 것 같아요.
예.
판단의 기준이 그거이기 때문에 판단을 못하고 아까 말한 기업도 투자 판단을 못하듯이 수사하는 사람도 거기에 맞춰서 판단할 때까지 기다린다. 올스톱.
자, 여기까지 스톱하고 들어가시죠, 이제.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